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지프의 랭글러 차량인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22년 3월 기준으로 지금 화이트 에디션이 단 두 대밖에 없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지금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랭글러 에디션 모델 화이트 바디 컬러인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차량은 2021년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16,000km 정도밖에 안 되는 정말 주행거리 연식 아주 짧은 차량입니다. 앞쪽에 이제 본네트 도장 상태 보시면은 아주 깨끗해요. 거의 흠집 하나 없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로드로 많이 타시는데 전차주분께서 이제 40대 초반의 남성분이신데 오프로드 거의 안 하고 정말 안전주행 하셨다고 해요. 그만큼 앞쪽에 본네트 도장 상태라던가 이런 부분들, 아래쪽에 이런 덕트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휠 한번 볼게요. 보시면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으세요. 지프 전용 휠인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안쪽에 디스크 상태도 아주 양호하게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이 차량 트레드 같은 경우도 거의 한 80% 정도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전운전 하셔서 또 이용하셨다고 하고요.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이런 기스들은 조금 보이고 있네요. 이런 부분 체크해 주시고, 그리고 손잡이 부분 이런 부분은 깨끗한 편인 것 같고요. 문콕이나 이런 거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휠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변경도 없는 차량이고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. 위쪽에 soft top 확인해 보실 수 있고 LED 헤드램프 그리고 warranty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순정 차량이고, 그리고 이 차량 내부 보시면은 내부도 거의 아주 깨끗해요. 사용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12V 이렇게 전기 소켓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안쪽에 수납 공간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실내로 한번 가볼게요. 2열 보시면은 안쪽 시트는 직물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직물 시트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 네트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물건 같은 거 보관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, 중앙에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 벤트 두 개 자리되어 있고, 그리고 아래쪽에 큼지막하게 이렇게 컵홀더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직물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깨끗하게 거의 오염 아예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뒷좌석보다는 운전하는 재미로 이제 이 차를 타시기 때문에 2열이 좀 더 깨끗한 것 같고, 위쪽에 이런 천장 부분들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.
일단은 보시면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이 이제 도어 쪽에 위치되어 있고요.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네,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 클러스터 부분 이런 디자인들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되게 클래식하면서도 되게 디지털, 약간 클래식과 디지털의 약간 옛 모던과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가운데 보시면은 이제 주행거리 16,807km, 주행거리 굉장히 짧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스티어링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중앙에 이제 center fascia 보시면은 위쪽에 화면 위치되어 있고요. 보시면 그리고 중앙에는 이제 공조 시스템, 에어컨 공조 시스템 이용하실 수 있고 버튼 상태나 이런 부분들 아주 양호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시거잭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? 여기는 이렇게 AUX 단자 USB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4륜구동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왼쪽에 위치되어 있고, 이 차량은 보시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기어 노브나 이런 상태들도 아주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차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안쪽에 보시면은 USB 단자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공간 굉장히 깊어요. 그리고 2단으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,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전반적으로 거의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5,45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한정판 차량이니만큼 여러분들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